안녕하세요. 알리바바 중국 구매 대행 타오달인입니다. 오늘 추천 아이템은 고탄소 대나무 낚시대입니다. 고탄소 대나무 낚시대는 다양한 면에서 우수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연 대나무로 제작되어 손잡이의 휴식감과 그립감을 높였습니다. 이는 손이 미끄러지지 않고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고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강도를 높였습니다. 이는 낚시대의 휘는 정도와 저항력을 최적화하여 뛰어난 낚시 성능을 보장합니다. 경량화된 디자인을 채택하여 휴대성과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이는 긴 시간 동안 낚시하는 동안 피로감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인 사용을 가능하게 합니다. 크로스 카본 천꼬임 기술이 적용되어 강한 저항력을 가지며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금속 부품의 사용으로 낚시대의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알리바바 중국 구매 대행 타오달인입니다. 감사합니다.